나도 새로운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 나만이 할 수 있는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면. 자, 이 손을 이용해서 하트를 만드는 거야. 다 나온 것 같은데? 아니야. 이것도 다 한 거네. 하트를 만들어 보자. 아니야. 모르겠다. 안 만들어진다. 이거 하트 아니야. 이렇게 하트 한 사람 없잖아. 있어? 이거 하트잖아. 내 왼쪽 심장. 야, 이거 한 사람 없잖아. 아닌가? 어우, 손목 아파. 괜찮은데? 이게 이렇게 이걸 좀 더 접어야 돼. 이렇게. 보통 막 이렇게 하잖아. 막 이렇게 하잖아. 근데 난 그렇게 안 해. 이렇게 하지. 얼마나 커. 이렇게도 이건 내가 만든 하트. 뭔가 그런 느낌이잖아. 봐봐. 이거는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이거 봐봐. 하트를 안아주고 있잖아, 내가. 응? 안아주고 있는, 이렇게 안아주는 느낌이란 말이야. 그만큼 하트 한다는 거지. 이상하나? 이렇게다. 이렇게. 이게 좀 손목이 유연한 사람만 되는 건데 이렇게. 내가 만든 이게 각도를 좀 더 올려야 될까? 이게 좀 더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나? 이게 하트인가? 하트지. 이렇게 좀 더 손을 이렇게 했어야 됐네. 이렇게 하니까 좀 되네, 하트. 아까 내가 너무 이렇게 해서 그래. 이거 좀 꺾어야 되네. 그렇다, 이거다. 요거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굉장히 정신없네요. 안녕.